이재명 당대표의 위증교사 녹취 공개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박정훈 의원님 나오셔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박정훈입니다. 전 당선자 총회부터 의원총회 여러 번 열렸지만 한 번도 이 앞에 선 적이 없는데 오늘 불가피하게 오늘 서게 됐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위증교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신의 선거법 재판에서 김병량 전 성남시장의 비서였던 김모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렇게 좀 위증을 해줘 이렇게 얘기한 내용인데 이게 김 씨의 전화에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걸 검찰이 입수를 해서 법정 증거물로 채택이 됐는데 제가 이 파일을 입수해서 오늘 공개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한 이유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는 모든 자신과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 검찰의 소설이다, 그리고 조작된 내용이다, 짜깁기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입수한 내용을 직접 한번 들어보시면 위증교사 혐의가 너무 명백해서 아마 우리 국민들께서도 이재명 대표의 혐의에 대해서 얼마나 무거운지 아마 공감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오늘 녹취를 공개하게 됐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요. 앞으로 아마 민주당에서 여러 가지 법적 대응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 선배 동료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좀 응원해 주시고 방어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부터 녹취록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볼륨이 최대치로 키워서 잠시 좀, 네, 정숙 부탁드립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네. 네, 잠시만요. 네.
이게 지금 매우 정치적인 좀 배경이 있던 사건이었다는 점들을 좀 얘기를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했던 주장,
네.
재판 주장했던 거.
그걸 보면 제가 더
그러죠, 그러죠. 한번 일단 보내. 그래서 혹시 내가 김 대표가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 싶어서.
아, 얼마든지요.
복잡한 얘기는 아니고, 이제 내가 어차피 세월도 다 지나버렸고, 뭐 시장님은 돌아가셨고.
예, 예,
그러니까 당시엔 정치적으로 김 비서관이 어쨌든 뭐 수행 비서가 사실 핵심이었으니까 그냥 있는 대로 진짜 뭐 세월도 지나버렸고
예, 예.
그래서 KBS 측하고 그 당시에 그래서 KBS 측하고 얘기하고 PD 측하고도 얘기하고 해서 내가 시킨 걸로, 내가 주범인 걸로 해주면 고소를 취소해주기로 합의했던 걸로 내가 그때 기억하거든요.
예, 예,
근데 물론 증명은 안 됐지만,
예,
네, 너는 봐줄게. 그 이재명이가 한 걸로 하면 봐주자.
예,
이런 방향으로 좀 정리를 그때 했던 걸로 내가 기억하고, 주로 내가 타겟이었던 거.
예.
그게 있는 대로 뭐 어차피 세월은 다 지났잖아요. 뭐 아직 뭐 거짓말할 필요도 없고.
글쎄, 너무 오래돼서 뭐 기억도 뭐 사실 뭐 크게 저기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사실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 필요하신 부분, 저기,
그러니까 이 사건이 매우 정치적인 거래가 있는, 그러니까 뭐 그런 사건이었던 걸로 기억이 된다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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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KBS하고 우리 시장님하고는 실제로 얘기가 좀 됐던 건 맞아요.
예,
어쨌든 내가 출도를 했다. 그 다음에 뭐 내가 질문하는 도중에 뭐 메모를 해주면서 질문 내용을 다 알려줬다 뭐 이런 소리를 했었는데, 어쨌든 그거는 뭐 법정에서 우리가 따질 바고, 검찰도 나를 손봐야 되고, 또 시도 그렇고 KBS도 그렇고 전부 다 이해관계 일치되는 나한테 덮어씌우는 도움이 되는 사건이었던 거예요.
예, 네,
그런 얘기들을 좀 기억을 좀 되살려서 혹시 기회 되면
예, 네, 네,
뭐 그때도 뭐 그런 <clears throat> 뉘앙스, 그런 분위기 때문에 내가 뭐 구속됐다. 우리 시장님 모시고 있던 입장에서 그래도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네, 예,
한번 얘기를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번 생각을 한번 되살려봐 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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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어떤 취지로 그 저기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고민해 주시고,
네네. 내가 변론 요지서를 하나 보내드릴게요.
예, 그래도 되고요.
그때는 우리 주장이었으니까 한번 기억도 되살려보시고, 나는 뭐 다른 자료는 안 가지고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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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판결문하고, 그걸 보내드릴게요. 판결문하고, 근데 우리가 했던 주장,
네.
재판 주장했던 거,
그걸 보면 제가 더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러죠. 내가 한번 일단 보내드릴게요.
자료하고요.
텔레그램으로 내가 보내드릴게요.
예, 쓰시고,
여하튼 아까 얘기를 좀 되돌아가서,
네,
자료는 보낼 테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예.
어쨌든 한번 갖고 싶은 생각은 나던데.
그렇게 해서 제가 보고 인지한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이제 잡았으면 좋겠는지 해주시면,
네네. 들으시죠? 예, 제가 얘기해놓은 내용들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십시오. 한번 보시고요.
예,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예, 예. 네, 그래요. 또 통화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네. 예, 주로 내가 타겟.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김진성 씨가 지금 위증교사를 받고 있잖아요. 근데 김진성 씨가 2019년 1월에 재판에 출석하기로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재판이죠. 그러니까 자신이 누명 썼고 나는 검사를 사칭한 적이 없다고 주장한 게 허위 사실이라는 이유로 선거법 재판으로 넘겨졌는데 그 재판에서 김진성 씨가 증인으로 출석을 하게 됩니다. 근데 1월에 불출석을 하게 돼요. 김진성 씨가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그런 이유로 내가 차마 위증을 할 수 없다 이런 이유로 불출석을 합니다. 그런데 당시 이재명 지사가 경기지사였고 또 지역에서 영향력이 컸고 김진성 씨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나가서 2월에 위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백현동 사건이 드러나면서 검찰이 수사가 시작됐고 김진성 씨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저 녹취 파일을 검찰에서 확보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혐의가 저렇게 드러나게 됐는데 이제 재판이 7월 8일하고 22일 날 저 재판이 위증교사 재판이 잡혀 있는데 여름 안에는 결론이 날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판부에서도 이렇게 명명백백하게 증거들이 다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 증거에 따른 재판 결과를 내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